여러분 비교를 통해서는 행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아.
왜냐면은 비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행복을 찾으시려면 지금 우리 둘이 있잖아요. 이 형이 저보다 돈이 훨씬 많거든요.
예. 아, 아니,
<laughs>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진짜. 이거 라이브예요.
아, 라이브예요.
아,
네, 나 인터뷰라 불렀잖아.
<laughs> 그러니까.
나 인터뷰인 줄 알고 왔어. <laughs>
아, 예.
자, 비교를 통해서 내가 행복을 얻으려면 내 이 형보다는 절대 행복하지 못한 거야.
네.
난 지금 불행해.
아, 아니야.
그러면 나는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아.
내 비교를 통해서 행복을 찾으려면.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채널에 나오시는 분들을 보고 이 사람은 됐는데 왜 나는 안 됐지?
네.
그 비교가 진짜 불행의 시작이에요, 사실은.
음. 예.
불행 <laughs> 중간중간 돌리기. 그게 진짜로 그냥 불행의 시작이에요.
음.
그래서 많은 책에도 나와 있지만 여러분들 비교는 근데 인간이 비교를 안 할 수는 없어요.
네. 음. 네.
더군다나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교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아, 맞아.
왜냐면 그렇지.
너무 비교해. 그러니까 뭐냐면 저도 이러잖아요. 저보다 구독자 많고 조회수 많은 유튜버가 얼마나 많아요.
아, 예, 네, 그렇죠. 얼마 없지만 많죠.
그러니까 제가 제 삶에 아니, 엄청나게 많죠.
예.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예, 전 세계 규모로 보면 또 뭐 일본 보고 중국 보고 막 이러면 아니 끝이 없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예. 역시 내 시야가 좁았어. <laughs> 예.
전 세계로 확장을 해서 보면은 그냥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끝이 없어.
그렇지. 그렇죠.
그리고 계속 비교하면 불행한 상태만 계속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게 진짜 팩트예요.
예.
비교를 하려면 우리가 돈으로 만약에 행복을 찾으려면 우리는 재용이 형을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그래.
그럼 난 평생 불행한 거야.
맞아. 이재용보다 항상 불행한 거지.
네. 항상 불행한 거지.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책에도 나오지만 비교는 진짜로 여러분들이 과거의 나랑 해야 돼요.
예. 음.
그러니까 남이랑 하는 게 아니라 옛날에 나, 그러니까 뭐 6개월 전에 나.
음.
그러니까 이게 1년 전에 나랑 차이가 없으면은 불행한 게 맞아요.
아.
그거는 내 잘못이니까. 근데 이거 목적을 정할 때도 이게 말씀하시듯이 운이 들어가는 요소가 들어가면 안 돼.
예. 음. 예.
그러니까 내가 1년 뒤에는 10억을 달성해야지?
예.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
음.
그 달성 못하면 내가 불행해지는데?
그러니까. 예.
그러면 이거예요. 내가 1년 뒤에는 이런 기술적인 면에서 아니면은 뭐 내가 1년 뒤에는 30분 더 일찍 일어나야지?
음. 음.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잡으면 그건 못하면 내 잘못이거든.
그러니까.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과거의 나랑 비교를 해야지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 행복을 찾으려면 여러분들 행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예. 음.
그래서 신사임당님 영상이 좋은 게 많고 여러분들이 동기부여 많이 받으시는데 간혹가다 이런 생각이 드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그러면은 빨리 떠올라라. 네, 빨리 떠올려라. 아, 이게 내가 비교를 하고 있구나.
음.
나는 나대로.
예. 맞아.
어제의 나보다만 나아지면 되고 1년 전의 나보다만 나아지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분이 나와서 얘기하는 거는 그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한 사람이라는 게 어떤 사업이라는 게 여러 방면이 있잖아요.
네.
그 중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가장 뾰족한 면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가장 뾰족한 부분만 저도 인터뷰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다른 부분은 평범하다고 하면, 그쵸?
그렇지. 예.
그럼 이거를 뭐 그 팔각형에서 이렇게 점도를 해가지고 어디는 꽉 차고 어디는 낮고 이런 표가 있다고 해봤을 때 그 부분이랑 나랑 비교하는 거야.
예. 예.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이 사람의 진짜 살면서 깎아온 최대의 잘하는 부분이랑 나랑 비교를 한단 말이에요.
맞아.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맞아. 그렇지.
예. 근데 인터뷰는 그 부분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예. 맞아.
예.
그리고 인터뷰라는 게 사실은 길이가 뭐 10분, 20분 정도에 끝나잖아요.
음. 그죠, 그죠. 예.
근데 그 과정에 모든 걸 담을 수가 없고 그게 사실 2시간, 3시간, 4시간 넘어가면 아무도 안 보잖아.
음.
<laughs> 그러니까 <laughs> 돈을 못 벌고 그러니까 인터뷰는 짧아질 수밖에 없고 핵심적인 내용 나가다 보니까 이 사람의 과정은 보지 않고 결과만 보는 거야.
그죠. 그럼 저는 돈을 못 벌고. 예. <laughs> 네. 음. 맞아, 맞아.
어? 3개월 됐는데 벌써 이만큼 됐어?
네.
나는 시작한 지 6개월 됐는데 갑자기 내가 불행해지고.
그죠. 어.
그게 첫 번째 제가 드릴 얘기였고, 두 번째는 뭐냐면 행복이라는 게 소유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이 돈이
어? 소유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소유에서 오는 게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더라고.
아, 예. 어.
내가 뭐 10억, 20억, 30억, 40억, 50억 이렇게 달성을 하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그게 아니었어.
네, 네. 음. 행복은 어디서 옵니까?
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었어. 그게 어디서 오냐면 뒤에 말씀드릴게요.
예, 예. 멈추면 잠시 <laughs> 멈추면 보입니까?
<laughs> 무소유.
<laughs> 아니.
<laughs> 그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예.
뭐지?
예.
막 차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음. 예.
차도 소유잖아요.
음.
차가 있어야 될 것 같고, 내가 만약에 차가 없어.
음.
근데 옆집 뭐 김대리 아니면 옆 팀의 김대리는 뭐 BMW를 샀대.
네. 네.
그럼 차가 없는 내가 되게 불행해 보여요. 또 비교죠, 그것도.
어.
근데 막상 차를 사면 <clears throat> 행복하지 않아.
어, 그죠, 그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뭔가 원했던 그 뭔가를 얻었을 때, 소유를 했을 때 행복한가?
그죠.
그렇지 않아요.
음.
그만큼 행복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예, 그런 게 많더라고.
음. 네.
그리고 돈이라는 것도 이제 돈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니까 여기 다 돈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돈이라는 것도 돈이 많다고 행복하지 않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음.
그러려면은 돈이 많아서 행복하면은 재용이 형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행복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죠. 아니죠.
딱 돈이 제가 느껴보니까 돈은 정말 불행을 막아준다.
음.
불행을 막아주고 트러블을 없애준다. 그 와이프랑 관계도 대부분의 그 문제들이 돈에서부터 기긴 해요.
네. 예. 어.
이게 벌어보니까 알겠더라고. 이게 제가 최근에 그 작년에 이사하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맞아, 맞아.
이사하면서 뭐 인테리어 하고 이제 인테리어 하는데 사실은 돈이 뭐 몇천만 원 들어가죠.
예.
들어가고 애들에 대해서 이제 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막 이럴 때, 예.
그 남자 입장에서는 돈 때문에 안 되라는 말을 와이프한테 하는 게 굉장히 그 자존감 떨어지는 그게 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왜 그런지 모르겠어. 마음이.
가장이니까.
그러면 다른 이유를 찾아야 되잖아. 이게 돈 때문에 안 되는데 돈 때문에 안 된다고 말을 못 하니까 다른 이유를 찾아야 되니까 아, 더 정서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싸움이 결론이 안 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예. 그렇지. 막 애들, 예. 결론이 안 나지.
그걸 외면해 버렸으니까.
그렇지.
제일 근본 문제가 돈인데 그걸 딱 외면해 버리고 싸우니까 싸움이 결론이 안 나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예.
애들 교육 뭐 중요해?
그러니까.
중요하죠.
<laughs> 돈 있으면 보내면 돼. 그냥 가, 가.
맞아. 예.
이러니까 트러블이 없더라. 그러니까 돈이라는 게 최소한의 불행을 막아준다.
예.
요게 딱 느껴지고, 아 그러면 내가 행복이 어디서 왔냐?
음. 어디서 오느냐.
소유가 아니더라 라고 느끼고 나서 행복이 어디서 왔냐라고 딱 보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갈변남 있잖아요.
네. 예.
아 그때 너무 행복했어.
아.
뭐냐면 힘들었는데 그 여기 있잖아요.
예.
내가 여기랑 통화하면서 막 이렇게 서울 와가지고 돈가스 먹으면서 아 막 스토어 얘기하고 막 키워드 얘기하고 아 막 이렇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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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배송은 어떻게 해요?
예.
막 택배는 어떻게 해요?
맞아.
막 그 알아가는 그 있잖아요.
예. 예.
그게 그때 당시에는 되게 힘들었는데 지나고 나니까 아 그게 행복이더라고.
음.
그러니까 소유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뭐 경험이나 추억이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되게 그 말 제가 많이 쓰거든요.
어. 예. 어. 어.
뭐 struggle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쓰는데 되게 고군분투하다 약간 이런 뜻이에요.
음. 네.
그때가 엄청 행복한 거더라고. 지나고 보니까 그 경험이, 저도 제가 앞에서 축배를 빨리 땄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 약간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어. 예. 네.
아 이 정도면 됐네 라는 생각이 딱 든 순간부터 아 노력이 부족해지더라고요.
음.
제가.
아.
네, 노력이 부족해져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옛날만큼 그래 간절하지도 않고 사실은 그런 것도 있고, 딱 어디 가서 류캔두잇에 대해서 소개를 해봐라 라고 할 때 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게 그 고군분투했던 그 시간들이에요.
네. 음. 음. 네. 어. 예. 예. 아.
사실은 그게 딱 떠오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그때가 몰랐는데 아 진짜 행복한 때였구나.
음. 음.
뭔가 하나하나씩 알아가고 뭔가 그 이 들어오는 것도 사실은 월 1,000만 원 정도까지가 행복의 max예요.
예. 아, 그쵸.
예, 그때 <laughs> 예, 됐어.
그때 완전 그때 느끼죠. 딱 느껴. <laughs> 야, 나는 됐다.
<laughs> 야, 야 뒤졌다 이제.
<laughs> 이제 야, 와.
야 막. <laughs> 야 끝났네 이제 뭐. 아이 뭐.
통장에 저 그래서 저 입금되는 계좌번호에 하트 붙여놨었어요. 그거 그 알림이 오거든요.
예.
그 은행에서 입금되면 알림이 오잖아요.
그렇지. 예. 그렇지. 정산 문자.
예, 정산 문자가 오잖아요.
예, 정산 문자.
그 정산 문자 번호에다 제가 하트 표시를 해놨었죠 그때.
예. 아, 예. <laughs> 맞아.
아, 아 진짜요?
봤던 것 같아. 봤던 것 같아. 그때 <laughs> 마포에서 보여줬어.
<laughs> 예.
커피숍에서. 보세요. 여기.
<laughs> 제가 뭐 언제 보세요 이랬어요.
<laughs> 보세요.
제가 언제 그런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
보니까 막 하트가 막 있더라고. 나 여자친구, 남자친구 아니라 <laughs> 와이프인 줄 알았는데, 아, 예.
아, 아,
네이버더라고. <laughs>
그 정도는 아니. 무슨 보세요를 내가 막 이렇게 그러진 않아.
아, 네.
하여튼 네.
아, 그리고 그 뭐지?
네, 그 1,000 정도 됐을 때 진짜 그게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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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1,000 정도 됐을 때가 진짜 약간 행복의 역치? 예, 그 수준을 넘었어, 이제. <laughs> 그 다음부터는 그냥, 그렇네.
음, 어.
약간 그것도 줄어들고, 예, 그런 게 들고.